당뇨병 환자가 먹던 약이 알고 보니 파킨슨병도 막는다. 연세대 연구팀이 세계적 학술지 Gut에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 이미 수백만 명이 복용 중인 이 약이 뇌질환까지 예방할 수 있다는데, 먼저 파킨슨병 얼마나 심각할까요? 알츠하이머 다음으로 흔한 퇴행성 뇌질환. 몸이 떨리고 근육이 경직되며 움직임이 비정상적으로 느려집니다. 원인은 뇌의 알파시누클레인이라는 단백질이 쌓이면서 도파민 신경세포가 파괴되는 것. 문제는 현재까지 뚜렷한 치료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용인 세브란스 병원과 연세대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당뇨병 치료제 DPP 사 억제제가 파킨슨병 진행을 막는다는 것. 연구팀은 실험동물을 대상으로 확인했는데요. 파킨슨병을 유발시킨 후 DPP 사 억제제를 투여한 결과 장의 염증 반응 감소, 문제의 단백질 알파 시누클레인 감소, 도파민 신경세포 소실 절반 가까이 감소, 운동 능력 개선, 장내 유익균은 늘고 유해균은 감소. 놀랍지 않나요? 핵심은 장 뇌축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파킨슨병이 뇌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장에서 시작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장에 쌓인 유해 단백질이 미주신경을 따라 뇌까지 이동한다는 거죠. DPP 사 억제제는 바로 이 장에서 작용합니다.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소장에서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을 보호하는 약인데, 연구팀은 이 약이 혈당 조절 기능과는 별개로 장내 면역과 염증 반응을 조절해서 파킨슨병을 막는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이 약물이 면역 염증 경로를 통해 작용한다는 강력한 증거를 찾았다. 파킨슨병 진행을 늦추는 것을 넘어 예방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다. 이미 당뇨병 치료제로 안전성이 검증된 약이라 임상 적용이 빠를 수 있다는 점도 희소식입니다. 한 가지 목적으로 만들어진 약이 전혀 다른 질병에도 효과를 보인다. 이것이 바로 의학 연구의 힘입니다. 파킨슨병 환자와 가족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